여기는 오하이오 클리블랜드에 왔는데요. Rest area가 여기는 어, 이렇게 따로 가다가 뭐 아무것도 없는 데가 아니고 이게 어, 서비스 서비스 area 이렇게 써 있어 가지고 이 안에 칼스 주니어도 있고 또 트럭은 저쪽으로 간다 그러네요. 트럭은 저쪽에다가 세우고
Gas station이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이런 gas station이 있고
여기에 서비스가 있는 거는 저렇게 칼스 주니어가 있고 피자가 있고 스타벅스가 있고 뭐 뭐 다 있네요. 뭐 이렇게 돼 있구나.
굉장히 넓으네.
여기서 그 freeway 그 패스를 판다 그래서요. 차에서 한번 가져와 보려고요.
시카고에서 오하이오 오기까지 toll free 그 고속도로에 돈을 내야 되는 곳이 너무 많은데 어떤 데는 사람이 없고 현금을 안 받아요. Credit card나 큐알 코드로 돈을 내라 그러는데 너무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알았네. 칼스 주니어. 어, 이거는 칼스 주니어인데 어, 이름이 다르네. 별, 우리는 별다방이라 그러는데 여기는 하디, 하디라 그래.
그리고 어,
하디. 마르코스 피자.
아, 여기 넓고 좋네요.
마르코스 피자. 넓고 좋아요. 앉으세요. 어, 저 바깥에 우리 차가 보이고요. 이게 우리 차고.
여기 나이아가라 폭포에 왔는데요. 마스, 마이크가 됐나 한번 testing합니다. 마이크가 됐는가? 전에는 좀 거리가 멀면 안 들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를 지금 끼워봤어요.
아, 새로 사신, 저, 새로 투자하셔서 사신 마이, 아, wireless 마이크를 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음, 어떤 분이 댓글에 목소리가 너무 작다고.
어, 그러면, 예. 아침을 안 먹고 왔으니까 그렇죠, 뭐.
<laughs> 그래서 이게, 아, 이게 내 생각만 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또 우리 또 구독자가 계시니까, 아, 그걸 또 의견을 존중해서, 어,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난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는데, 어, 목소리가 작으니까 안 되겠다. 내가 들어도, 내가 들어도.
아, 이, 아, 그래서 이번에 거금을 투자하셔서 마, wireless 마이크를 사셨군요.
네, 거금 투자했어요.
예, 알았습니다. 지금 다시 저 테스트를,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 시니어 유튜브 이거 기본도 모르고 하는 거라서, 아, 반성을 많이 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반성하려면 손 들고 무릎 꿇고 하세요.
알았어.
예.
<laughs> 아, 여기는 나이아가라 폭포에 왔는데요. 여기서 지금 건너다 보이는 거는 미국, 미국 쪽이고요.
저기 쪽.
우린 지금 카나다 쪽으로 건너왔어요. 그래서 여기 저쪽이 있고 또 여기 제일 중요한 부분 여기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
저쪽에서 배를 타면 저 폭포 밑에까지 저렇게 들어가거든요. 아, 근데 이게 날이 좀 더 맑았으면 좋은데 저게 보트를 타고 가도 앞에 하나도 안 보일 거고 저기 아마 이슬, 이 물보라만 마주칠 거라고.
돌아 나오잖아.
저렇게 해서 저기서 이제 돌아서 나오는 거예요.
저도 돌아 나온다고.
저 앞에까지 바짝 가는 거지.
물보라 잔뜩 맞는다.
네. 저기서 돌아가. 와우.
요 배가 저쪽 미국 쪽에서 가는 게 있고 요쪽 카나다 쪽에서 가는 게 있어요. 양쪽에서.
저희는 옛날에 한번 타봤기 때문에 저거 추운데 아, 이슬 맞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오늘 이번에는 안 나이아가라 위에서 물이 흐르는 거예요.
가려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물이 빨리 흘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이 아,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가 쇼핑몰이에요. 이 나이아가라 폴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추워서 손이 다 시렵어요. 손이 다 시려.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이렇게 뭐 필요한 거 뭐 모자도 있고 뭐 keychain, 캐나다 기념 어디나 다 gift shop 이런 데는 다 똑같이 뭐 이렇게 keychain, 나이아가라 폭포 keychain이
지금 여기에 어, 나이아가라 폴 어, 근처에 있는 쇼핑몰에 잠깐 들어왔어요. 근데 굉장히 예, 재밌게 되어 있어 가지고 잠깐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 꽃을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놨네. 아, 너무 이뻐.
나이아가라폭포 쓰리디 movie와 타워를 올라갈 수 있는 티켓을 같이 끊었습니다.
이거 봐, 다리 여기까지 온다. 이거 봐. 이게, 이게.
It's incredible, amazing, better than any of the pictures say. You've got to see this.
이백삼십육 미터가 되는 타워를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떠나요 뉴욕 주행 나이아가라 폭포를 지나고 뉴햄프셔주를 지나 메인까지. 컨세인이 함께하는 안전한 여행, 모험 가득한 미지의 길로 떠나요. 즐겁게 놀면서 만들어. 우리의 여정은 계속되어갈 거야.
아무래도 밑에서 보는 것보다는 높은 데서 보니까 view가 넓어서 훨씬 더 잘 보이고 멋있습니다.
저기서 케이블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내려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의 티켓은 어, 낮에도 보고 밤에도 볼 수 있어서 낮에도 폭포를 보고 또 밤에 불이 바뀌는 것도 보았습니다. 밖에서 보는 타워의 모습이고요.
아우, 여기가요. 카나다 쪽에 나이아가라 폭포 있는 데인데요. 아우, 사람이 엄청 많네. 여기가 쇼핑몰이면서 카지노면서 어, 여긴 갤러리야. 쇼핑몰인가 봐요. 여기 뭐 있나? 어, 여기는 레스토랑 바가 있고, 이렇게. 아, 이쪽에 음, 어, garage가 있구나. 있는데 우린 저쪽에다 대고 오느라고. 왜냐면 차가 한번 머리를 다치고 나서 이렇게 실내에 오는 게 겁이 나가지고요. 우선 아웃사이드에다 대는 거야. 아, 샵 and 이렇게 해서 바깥에 한번 나와서 보느라고. 아, 이거는 말하자면 여기는 호텔이네. 호텔인데 어, 카지노가 있고 쇼핑몰이 있고. 여기 호텔, 어머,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구나. 아니, 어디서 이렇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어디서 온 거야 다?
맛있는 아이스크림도 먹으면서 미국의 거대한 나이아가라 폭포를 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